점에서 황령터널 향하기에 정체되고 있습니다. 황령대로는 상공회의소 향하기에 지체입니다. 광안대교 해운대 방향 분기점 2점부터 밀려서고 있고요. 연수로 따라 망리교차로에서
40년 전통 돼지 왕갈비 브랜드 화화 돼지 왕갈비에서 화화.
충남대로는 인현교차로에서 달서교차로 쪽으로 밀려서고 있고요. 연제구 중앙대로 양정교차로에서 시청 쪽으로 신호 2번 이상 받겠습니다. 대리운전의 대명사 1600-3333 트리콜 대리운전이 협찬하는 KNN 교통정보 김유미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리허설 들으셨어요?
당신의 품격을 높여줄 메르세데스 벤츠 경남자동차 창원, 마산, 진주 전시장에서 직접 경험해보세요. 1899-3617 메르세데스 벤츠 공식 딜러 경남자동차.
연산역을 가까이 누리니까 이동을 마음대로.
넓히거나 혹은 나누거나 공간을 마음대로.
다 갖춘 중심이니까 생활을 마음대로.
당신의 마음대로 선택하고 즐기는 일상. 연산 하늘채 엘센트로.
6월 오픈 예정. 문의 1800-0377 코오롱 글로벌.
동남권 산업의 중심이 될 울산 울주군을 주목하라. 전국 최초 투자선도지구 지정.
공영개발과 맞춤형 기업 지원으로 부울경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을 친환경 산업단지.
울주군 에너지융합 일반산업단지 분양 모집.
우리에게 친구란 마음을 나누고 같은 곳을 바라보고 휴식처가 되어주고 여유가 되어주는 소중함입니다. 소중한 친구 같은 우리의 문화예술. KNN 문화사랑 캠페인은 K프렌즈가 함께합니다.
부산 99.9, 기장 양산 96.3, 창원 102.5, 진주 105.5, 거창 106.7MHz, 700만 청취자와 함께 만드는 KNN 파워 FM입니다.
친구야 대리 불러 친구들 있잖아. 대리운전 친구는 7979 국번 없이 7979에 7979.
4번 이용 10,000원 7979-7979.
조문경의 하이힐. 안녕하세요. 퇴근길의 감성발랄 에너지 조문경의 하이힐 지금 시작합니다. 주변에 보면 자꾸만 시선이 가는 사람이 있죠. 왜 자꾸 그녀에게 시선이 갈까라는 <laughs> 책을 보면요. 그 비밀을 밝혀냈는데요.
먼저 숨을 크게 들이쉴 때처럼 등을 반듯하게 펴면 몸이 가볍고 민첩해 보일 수가 있고요. 개인 공간을 지키면서 상대방 쪽으로 몸을 기울여서 경청을 하면 집중하고 있다는 느낌을 줘서 호감을 살 수 있다고 하네요. 또 소중한 물건은 가슴 높이로 들어서 두 손으로 공손히 전달하면 신뢰감을 더욱 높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몸의 각도만 살짝 바꿔도 분위기가 확 달라지기 때문에 상대의 마음을 알게 모르게 사로잡는 매력 포인트로 작용할 수 있다는 거죠. 외모는 타고나는 거지만 매력적인 분위기는 노력해서 만들 수 있다는 사실. 우리 6월에도 매력적인 시간 보내보자고요. 어서 오세요. 별님들의 꽤 괜찮은 친구. 여기는 하루 이 시간 힐링 조문경의 하이힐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안녕하세요. 근희님, 세호님, 재훈이, 성재님, 코치파파님, 달디파님, 푸리님, 어서오세요. 벨루가님. 아유, 여러분. 목요일은 힘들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모닝 근무가 끝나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 모닝 근무의 피로가 막 몰려와가지고 힘드네, 얘. 베이비. <clears throat> 네, 내일까지예요. 내일까지 모닝 근무고 오늘 화장을 안 해서 그런 건 아니고 제가 오늘 점심을 먹고 너무 오래 자가지고요. 사실 좀 부었나 싶어서 부었나 안 부었나. 개인의 취향, 성찬이 어서 오세요. 부었어요, 안 부었어요? <clears throat> 저 이 노래 좋아해요. 지저스. 조경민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블락비. 네, 6월의 둘째 하이힐 문을 활짝 열었고요. 첫 곡 블락비의 허였습니다. 자, 우리 별님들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셨나요? 어제 우리 못 만났죠? 여러분들 이틀 동안 어떤 일 있었는지 저 너무 궁금하거든요. 얼른 얼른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들어오시고요. 그리고 오늘도 역시나 유튜브 보이는 라디오로 우리 별님들과 함께하고 있으니까요. 유튜브 조문경의 하이힐 검색하고 얼른 얼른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별님들이 또 미리 문자를 많이 보내주셨네요. 소개 좀 드려볼게요. 공교롭게도 첫 문자가 우리 9618번님. 달디 아침에 기상정보 하시는 거 봤어요. 유튜브 TV로 보는 것보다 훨 예쁘게 나오던데요. 종종 TV에서 봐요. 출첵합니다. 이러면서 난꽃을 사진 찍어서 보내주셨습니다. 꽃도 너무 예쁘고. 날씨, 근데 이게 좀 많은 분들의 취향을 타는 것 같아요. 사실 TV로 나오는 거랑 이렇게 또 유튜브로 보는 거랑 제가 봐도 제 얼굴이 좀 다르거든요. 뭔가 다른데 그 차이를 모르겠어요. 근데 TV가 더 낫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 그래도 좀 흐리멍텅하게 나오는 유튜브가 좀 더 <laughs> 좀 나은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도 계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은 뭐가 더 나은 것 같나요? 저도 근데 카메라의 차이인 것 같아요. 어떤 거는 또 요즘 TV 너무 잘 나오잖아요. 엄청 크게 보고. 근데 또 유튜브는 핸드폰으로 보시고 좀 작게 보시다 보니까 그런 차이가 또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자, 5868번님 소녀시대 파티 신청해 주셨고요. 아, 반티 빨간색 노란색이 나한테 잘 어울리는데 나이 먹었다고 다른 색 하라고 하네요. 반티면은 단체복 아닌가요? 요즘에 뭐 학생들 체육대회 할 때 이럴 때 반티 맞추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잘 어울리는 색깔로 하면 돼. 근데 이거 빨간 색깔이랑 노란색은 잘 받는 분들이 많지 않지 않나요? 그쵸? 이것도 약간 톤을 탈 수 있어가지고 우리 5868번님 에게 맞는 딱 맞는 색깔, 두 번째로 딱 맞는 색깔을 다시 한 번 더 학생들과 친구들과 다시 의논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파란색을 제일 좋아하거든요. 얼굴에 좀 잘 받는 색깔도 정말 쨍한 파란색인 것 같아요. 7162번님, 오늘 술 약속이 잡혀서 월요일부터 피곤하겠네 생각했는데 목요일이네요. 불금이 코앞 룰루랄라 한잔 하러 갑니다. 와우, 우리 7162번님. 그러게요. 또 어제 쉬셔가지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목요일이고요. 이제 주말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내일만 더 견디시면 돼요. 그래서 그런지 이번 한 주는 좀 빨리 가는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신 것 같아요. 자, 0900번님, 민영이 스트레스 풀어주기 위해서 트램플린 타러 왔습니다. 눈치게임도 성공이네요. 하이힐은 청취해야 하니까 전 잠시 휴식. 와, 요런 데가 있어요. 와, 진짜 멋있다. 애기들이 오면은 스트레스 완전 풀릴 것 같은데 어른도 마찬가지고요. 뭔가 이렇게 좀 자유롭게 몸을 움직이고 좀 땀 흘리고 즐길 수 있는 데가 사실 많지 않잖아요. 뭐 어디 우리가 운동을 하러 가도 좀 정해진 기구 운동을 하거나 정해진 프로그램 안에서 운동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요런 운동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스트레스 제대로 풀고 오시기 바랍니다. 3159번님, 달디 목소리 경청하려고 차 좌석 바짝 땡겨 앉았습니다. <laughs> 선곡 완전 끝내주네요. 지금 아까 맞아요. 오프닝에서 경청할 때 이렇게 몸을 앞으로 숙이는 것도 좀 관심의 표현이 될 수도 있고 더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다 했는데 어머, 우리 3159번님 오늘따라 더 매력적이신데요. 자, 여기까지 우리 별님들의 문자 소개해드렸고요. 계속해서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으로 여러분들 어제 못 만났던 그 회포를 계속 풀어보자고요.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저희는 노래 한 곡 더 듣고 올게요. 싸이의 New Face.
어딜 쳐다보는 거냐고. 솔직히 너 그래 너 생판 처음 만난 너 왜 널 쳐다보는 거냐고. 궁금해서 설레서 낯설어서.
침착하게 서로서로 살살 안아볼까나? 오빠 차 핸들 살살 돌려볼까나? 모르는 게 약이야. 객관식은 첫눈에 찍는 게 답이야. 뜨거 파이어. 너의 맘 나의 맘. 사람 새로운 사람 너무 설레어서 어지러워요. 만남 새로운 만남 너무 설레어서 미치겠어요. 낯선 낯선 여자애 낯선 향기에 Yes, I want some new face. 낯선 낯선 여자애 낯선 향기에 Yes, I want some new face. New face, new face, new, new, new face, new face, new face, new, new, new face. 원래 이런 사람이냐고? 아니 올시다. 이거 봐봐. 눈을 맞춰야 눈이 맞아. 지금 작업하는 거냐고? 솔직히 yes. 그래 yes. Oh yes. 궁합이 떡인지 살살 맞춰볼까나? 말하지 않아도 알아 맞춰볼까나? 알면 병이야. 어서 나를 따. 너의 맥주병이야. 님의 뽕이야. 너의 맘 나의 맘. 사람 새로운 사람 너무 설레어서 어지러워요. 만남 새로운 만남 너무 설레어서 미치겠어요. 낯선
I want some new face. 낯선 향기, yeah. New face, new face, new face, new, new, new face. Hey, we want some new face. 낯선 향기, yeah. Yes, I want some new face. 어지러움증 정상은 아니고요. 누울 때 좀 그래요. 네, 싸이의 New Face 함께 들어봤습니다. 9833번님, 오늘 버스 안에서 라디오 들으면서 집 가고 있어요. 오늘도 힘든 하루였는데 오늘 저녁은 뭘 먹으면 좋을까요? 추천해주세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오늘 여러분 8시에 축구 경기 있는 거 아시죠? 한국 대 브라질 축구 경기가 있는데 오늘 같은 날은 아무래도 치킨이 아닐까. <laughs> 저도 오늘 출근하면서 야, 경기 보면서 치킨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어때요? 괜찮으신가요? 이거 모르고 계셨던 분들도 오늘 8시에 꼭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한국 대표팀 응원해야죠. 자, 그리고 어제 투표하고 100만 년 만에 영화관 가서 영화 보고 왔습니다. 역시 큰 화면으로 보는 게 재밌고 좋더라고요. 주말에 또 가려고 해요. 3419번님. 아, 맞아요. 우리 또 코시국에 뭐 아직도 끝난 건 아닙니다만 영화를 제대로 못 즐겼잖아요. 뭐 시간 제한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제약들이 많았는데 저도 이번 주 주말에는 볼까 합니다. 오랜만이에요. 진짜 오랜만이네요. 근데 진짜 그 영화를 집에서 보는 게 또 편하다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영화관 가서 보면은 그 울림과 또 그 감동이 더 특별한 것 같아요. 2363번님, 맛있는 고깃집 추천해 주세요. 이효리의 미스코리아 신청해요. <laughs> 맛있는 고깃집이요. 돼지고기인지 소고기인지에 따라서 다른데 그게 또 지역이 어디인지 따라서. 근데 제가 또 활동 반경이 좀 협소해가지고요. 그렇게 엄청 넓진 않아요. 그래서 2363번님 혹시 가능하시면 유튜브 들어오시면 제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방송에서는 대놓고 추천 못 드리니까요. 자, 0403번님 오늘도 너무 뜨거웠어요. 하루 마무리 잘하세요. 맞아요. 오늘도 더웠죠. 와, 진짜 내륙은 막 33도, 34도까지 오르면서 진짜 완전 한여름. 아, 근데 6월부터 본격적인 여름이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그쵸. 좀 더위가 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자, 그리고 선거날 출근하라고 해서 출근했는데요. 투표하러 가라고 오전 근무만 했네요. 사전 투표한 터라 미리 말해주셨으면 약속 잡고 친구랑 놀러 갔을 텐데 너무 아쉬웠어요. 4270번님. 아, 진짜. 투표하라고 이렇게 또 배려를 해주신 건 너무 감사하지만 두 번째 배려가 필요했네요. 그쵸? 언제 퇴근할지도 알려주셨어야지. <laughs> 계획을 잡죠. 아, 근데 우리 또 이렇게 4270번님처럼 뭐 사전투표도 하고 뭐 회사에서 배려도 받으시고 해서 투표를 하신 분들도 많으시지만 와, 투표율을 보고 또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는데 생각보다 상당히 좀 저조하더라고요. 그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자, 저희도 축구 보면서 먹을 음식 사러 갑니다. 주로 치킨을 먹었는데 오늘은 초밥이랑 피자. 너무 더웠는데 Fly to the Sky의 Sea of Love 들을 수 있을까요? 8009번님. 야, 오늘도 신청곡 많이 보내주고 계시네요. 야, 이것도 괜찮다. 초밥이랑 피자. 저는 오늘 점심때 피자를 먹었거든요. 피자를 먹었기 때문에 저녁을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9597번님, 간만에 본 영화 범죄도시 2 잔인한 장면이 많아서 눈 가리고 봤어요. 티켓비 반만 낼 걸 그랬네요. <laughs> 저도 주말에 이거 보러 갈 건데 큰일이네요. 저도 이런 거 잘 못 보거든요. 반만 <laughs> 저도 무서운 영화는 한 30%만 내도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의 계산이라면. 그래도 재밌게 보고 오셨죠, 우리 9597번님. 자, 여기까지 우리 별님들의 문자 소개해드리고요. 이제는 감사한 협찬 상품입니다. 숯불맛 원조 고추장 바베큐 무바나 촌닭에서 상품권, 패션의 시작, 패션의 마무리 예거안경에서 예거 선글라스를, 이게 수분크림이가 선크림이가 쌍대 화장품에서 아줄렌을 담은 선크림을, 하늘 위의 바다 부산 엑스터스카이 전망대 입장권, 믿고 먹을 수 있는 국내산 수산물 메로팔팔에서 메로 선물 세트를, 메마른 피부에 수분을 충전하다 베베루나에서 바스앤샴푸 soothing 젤 로션 3종 세트 드리고 있고요. 놀라운 착시의 세계에서 제대로 놀아보자 영화의 전당에서 열리는 뮤지엄 오브 일루전 입장권을, 거제도 최고의 ocean view와 커피 로스팅 카페 카페 시방리에서 상품권을, 이동의 기본 타다로 편안하고 안전한 택시를 경험하다 다다 이용권, 요즘 같은 시대에 꼭 필요한 제품이죠. 바이러스 잡고 세균 잡는 바이퍼펙트에서 소독제 세트를, 도심 속 오아시스 새단장한 신세계 센텀 스파랜드에서 스파 이용권, 부산 경남 패브릭하우스 커튼앤블라인드 전문업체 더 집안에서 제품 상품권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부터 새로 들어온 따끈따끈한 협찬 상품입니다. 40년 전통 돼지 왕갈비 브랜드 화화 돼지 왕갈비에서 선물 세트 드립니다. 딸대픽 오늘 뭐 하고 놀지? 자, 여러분 오늘은요 목요일입니다. 한 주가 좀 더 짧게 느껴져서 더 기분 좋은 목요일인데요. 오늘은 우리 별님들, 저 오늘 이런 일이 있었는데요. 축하받고 싶어요. 저는 이런 이런 일 때문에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뭐 이런 것도 좋아요. 주말이 너무 빨리 다가온 것 같아서 저는 너무 행복해요. 라는 얘기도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으로 오늘 기분 좋았던 일 그리고 축하받고 싶은 사연 있으면요. 저희한테 많이 보내주시고요. 동네방네 소문 내자고요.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시는 동안 저희도 신나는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트와이스의 More and More.
No, I want it. 입에 바른 소린 이제 그만할게.
Sea of Love. 소녀시대 파티랑 Sea of Love.
Cause I know you, I know you.
제가 오늘 새벽 5시에 출근하면서 이 노래를 들었거든요. 너무 좋더라고요. 오늘 들려드려야지 라고 생각했었어요.
까만 눈을 떴을 때 묻던 내가 떠오르대. You are gonna be mine.
<laughs> 온나 라디오, 온나 라디오. 온나 보셔야죠. 여러분, 멀티 되시죠? 멀티플레이 되시잖아요. 그쵸? 범죄도시 다들 보셨어요?
그러니 한 번 더.
저도 진짜 오랜만에 영화 보는 건데, 범죄도시가 요즘 너무 핫하기도 하고, 제가 또 손석구 씨 너무 나의 해방일지에서 너무, 너무 멋있게 봐가지고. 네, 트와이스입니다. 트와이스. 지금 약간 어떻냐면, 제가 지금 이렇게 서 있을 때 멀미하는, 그때는 이렇게 고개도 못 돌렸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건 괜찮고, 누울 때 있죠. 이렇게 누웠는데, 만약에 우리 정면 이렇게 똑 바로 보고 자는 건 아니잖아요. 이렇게 누울 땐 괜찮아요. 근데 이쪽을 보고 누울 때 갑자기 순간적으로 한 3초 정도 이렇게 돌아요. 3초. 그래서 눈을 감고 있어도 이게 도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러니 한 번 더.
자, 계속해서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이고요. 9833번님, 요즘에 포켓땡빵이 유행이잖아요. 길 가다가 편의점에서 음료수를 사러 갔는데 거기서 한 개 남아있어서 샀어요. 오, 진짜 득템하셨네요. 너무 기분 좋으시겠다. 자, 우리 엄마 조순애 여사의 67번째 생일입니다. 축하해주세요. 코로나 이후로 대상포진에 걸려서 많이 아픈데도요. 막내딸이 입맛 없다고 입맛 들라고 또 커피숍에서 제가 좋아하는 민트티 사다 주는 젊게 사는 우리 엄마. 막내딸 소연이가 너무 사랑하고 항상 투정 부려서 미안하다고 꼭 말하고 싶어요. 6661번님. 진짜 정말 막둥이신가 보다. 그쵸? 우리 조순애 여사님의 67번째 생일 정말 축하드려요.
계속해서 우리 별님들의 문자 좀 소개해드려볼게요. 달디이모, 저희 엄마 폰으로 문자 보내요. 내일 저희 학교 개교 기념일이에요. 집에 저 혼자 쉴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야, 이런 것들 너무 기분 좋겠네요. 개교 기념일. 저는 개성고 정지영이에요. 야, 지영님, 개성고등학교 정지영님 문자 감사해요. 솔직히 오늘 처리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서 기분은 별로였지만 날씨가 엄청 좋아서 그나마 위안이 됐습니다. 이게 좋은 일이라면 좋았던 일이에요. 2932번님. 맞아요. 이게 진짜 일상 속에서 행복을 찾는 게 쉽지 않은데 우리 2932번님은 그걸 실천하고 계시네요. 너무 멋집니다. 아, 4918번님, 오늘 사랑하는 딸 아윤이의 14번째 생일이에요. 어제 영화도 보고 좋은 시간 보냈지만 오늘 막상 학원 가려니 속상한 우리 딸에게 생일 축하한다고 해주세요. 우리 아윤이 14번째 생일 정말 정말 축하해요. 근데 이때는 그랬던 것 같아요. 아무리 또 뭐 미리 생일 파티를 하고 미리 뭘 해도 생일 당일날 뭔가 특별한 이벤트가 없으면 그게 조금 섭섭하더라고요. 우리 아윤이 섭섭하지만 학원 잘 다녀오고요. 또 저녁 때 엄마 아빠랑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3159번님, 고3 딸이 그냥 아빠 목소리 듣고 싶다고 전화 왔는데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츤데레 딸이 아닌 이렇게 표현하는 딸, 저도 돼야 될 텐데. 야, 너무 기분 좋으셨겠어요. 우리 3159번님. 달디, 오늘 왜 고속도로가 뻥 뚫렸어요. 기분이 너무 좋네요. 집까지 30분 단축. 9866번님. 야, 오늘까지 쉬는 분들이 많으셔서 그런가 오늘 도로 사정이 좋은가 봐요. 아, 우리 9833번님은 저한테 계속 들을수록 목소리가 배우 이선빈 씨랑 비슷하네요. 이선빈 씨의 목소리가 어땠는지가 지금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별님들 오늘도 이렇게 기분 좋은 문자 많이 보내주셨는데요. 다들 한 주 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까지 우리 조금 더 힘내자고요. 오늘 보내주신 문자 중에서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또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신청해 주셨던 Fly to the Sky, Sea of Love 남겨드리면서 저희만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사혜진 PD 그리고 저는 조문경이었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남은 시간도 맑음. 우리는 내일 만나요.
바닷가에 눈물이 마를 때까지 다 마를 때까지 사랑한다는 건 오직.
와, 강수연, 하정우, 이나영. <laughs> 진짜 예명인 줄 아셨을 것 같아요. 근데 이석증인 것 같은데 제가 이 증상 초기에 병원에 갔을 때는 병원에서 이석증이 아니라 그랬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또 조금 어떻게 해야 될지를 잘 모르겠어요. 벌써 끝났어요. 헐. 배우 이선빈 씨 목소리가 어땠죠? 다시 찾아봐야 되겠다.
다음 주 월요일까지 쉬는 분들 진짜 너무 부럽다. 일단은 내일은 30분이고요. 이번 주말에는 사실 방송이 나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저희는 이제 방송을 준비를 해놓고 주말을 맞이할 거고요. 근데 메니에르 증후군도 해리가 얘기를 해줬는데 그것도 좀 무섭더라고요. 근데 어디서 검사를 받아야 될지. 이석증, 근데 이석증인 것 같은데 아니라고 하고, 근데 또 한쪽으로 누울 때만 또 어지러우니까 이쪽은 또 괜찮아요. 근데 이렇게 누울 때가 많이 이렇게 돌거든요. 우리 하나님은 이제는 좀 많이 회복되셨어요? 하나님도 많이 걱정인데 계속해서 지성씨가 잘 해주고 계시죠? 거인님, 호치파파 해니, 그리고 달려봅시다. 세호님, 하나님, 벨루가님, 푸리님, 재훈님, 아이고 다들.